안녕하세요, 승연TV의 승연이에요. 오늘 제가 어제 예나님 포카 사기당했죠? 그래가지고 복수하려고 합니다. 예나님 포카 복수하려면 뭐를 그릴까? 저번 주에 그렸던 원형이 일단 예쁜 원, 이번에 유진이를 그릴까요? 그래가지고 유진이를 그렸습니다. 자, 이제 칼질로 합시다. 유진이는 어떻게 자를까? 그냥 막 대충 대충만 자르면 되고요. 대충 대충 대충만 자르기. 했죠? 잘 잡자. 안 되겠다. 유진이를 더더더 잘라줘버리겠습니다. 제가 사기당했던가. 안 잘라짐? 구멍 뚫림? 구멍 뚫렸어? 칼질 또 많이 해줍시다. 구멍 뚫렸네. 유진이 이름은 이렇게 없애버립니다. 구멍 다 뚫렸나요? 조금밖에 안 뚫렸네요. 유진이 이름을 더 뚫려야 되나? 안 뚫려지는데요? 칼질도 좀 조심해야 됩니다. 완벽합니다. 이제 아이쿠, 내가 잘못 잘랐네. 난 너무 잘함. 크크. 이제 포카를 준비해 볼 거예요. 자, 우리 포카 어딨어? 포카. 유진이를 포카 안에 슉슉 넣을게요. 아이쿠. 그냥 대충 넣자, 대충. 아빠 좀 들어가. 아파트 머드, 아파트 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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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트. 이렇게만 할게요, 그냥. 그 다음에 우리 뒤에 토끼는 칼질을 하면 안 되고, 다음에는 받는 버전 하겠습니다. 유튜브가 계속, 계속 튕기네요, 카메라가. 유튜브가 아니라, 크크. 칼질 완료. 뒤에 칼질 했습니다. 뒤에 칼질.
<laughs> 뒤에 칼질 완료. 이제 포카를 담아야 돼요. 저렇게 이제 포카를 담아야 되는데 근데 포카가 너무 큰데요? 제가 막막 두드려 주겠습니다. 확! 그냥 왼손으로 뜯을게요. 왼손으로 뜯어버릴 거예요. 언제 되지? 빨리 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이렇게 테이프 감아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이제 우리 유진이 언니를 넣을 거예요. 유진이 언니. 크크. 막 대충대충 넣자. 아, 짜증나네. 이거 왜 안 넣어줘? 난 좀 내가 힘들게 만든 거. 유유. 내가 힘들게 만든 거 왜 안 들어가주죠? 자, 그래가지고 <laughs> 이놈들아. 여기 있어. 크크크. 마킹스 테이프 콱. 이제 좀 해볼까요? 새 테이프예요. 새 마킹스인가? 됐다. 마킹스 테이프로 감아버릴게요. 찢어야 되나? 에이, 그냥 가로로 넣자. 크크. 내가 할 수도 있지. 뭐 내 맘에 이제 예나님 포카 사기당했는데. 그냥 칼질 좀 하시라. 칼질 예쁘게 완료. 우리 토끼는 안 할 거임. 자, 친구들. 자, 친구들, 그래가지고 다 했는데 뒤도 하겠습니다. <laughs> 칼질은 엄청 높게 시켜줍니다. 친구들 복사하기 위해. 크크.
난 역시 너무 잘했어. 난 너무 잘 만들었어. 우리 토끼야, 미안해. <laughs> 막 자르겠습니다. 이렇게만 자르면 돼요. 거의 박살 난 것처럼. 박사는 재밌어. 박사는 재밌어. 아, 맞다. 여기에 좋은 것 좀 넣어야지. 내가 좋아하는 거 뭐 넣을까? 크크, 이거 찢어진 거 넣어야지. 들어가. 가. 들어가. 됐다. 크크. 잘 있어. 이제 마킹스 테이프를 딴 걸로 바꿀 거임. 마지막만 튕겼네요. 배터리 10. 크크. 우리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히히, 이 테이프가 최고임. 그래가지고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제 좀 써볼까요? 이 언니는 너무 잘했어. 이 난니 포카드 사기당할 때는 난 너무 잘했다. 너무 복수를 너무 하니까. 저도 똑같이 많이 감아줄게요. 자, 그래가지고 꼼꼼히 감았습니다. 이제 봉투가 필요한데 봉투가 어딨죠? 여기에 제가 위에 보니까 봉투가 하나 있네요. 이래서 내가 엄청 힘들게 만든 거랑 어제 그 드래곤 너무 사기같이 생겼네요. 아, 맞다! 내가 제일 힘들게 만들었던 칼질 생긴 아이 배도라지. 크크. 아이 배도라지도 하겠습니다. 크크, 그 냉장고에 있는 아이 배도라지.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더 해가지고 다져줄 건데, 아, 잠만! 이것도 칼질 할게요. 아이 배도라지 미안해. 내가 너 싫어한 게 아니라 예나님 복수하려고 그런 거야. 집 안에 얘가 이상하니까 칼질 하겠습니다. 크크, 여기 찢을 뻔했네. 크크. 자, 뒤도 시켜버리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쳐주고, 아하! 그럼 이것도 다 감아버리겠습니다. 마킹스 테이프 어떤 걸로 감아버릴까? 우와! 제가 지금 날고 있거든요.
나니까 너무 좋다. 제가 지금 날개도 날고 있습니다. 다 나놨다. 주의합니다. 손 보이니까. 계속 튕기는데요? 배터리 없으니까 빨리 하겠습니다. 아, 내 손. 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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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파. 이래가지고 이래서 이거를 붙여보고 가로도 줘봐야 되고요. 이건 쾅쾅. 자, 이래서 이거 눕혀버리고 제가 오늘 마라탕 먹거든요. <laughs> 자랑해서 죄송합니다. 테이프 하기 전 칼질 먼저 하고 테이프를 합니다. 이거 하기 너무 칼질 이거 너무 하기 어려워요. 다시 다시 <laughs> 노래가 이상하네. 크크.
엄마 저거 보세요.
잠만! 여기 뒤에도 칼질을 해야 합니다. 됐고 이제 다 했어요. 이제 거의 다 했습니다. 이제 거의 칼질 다 했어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촬영금지가 사라졌네요. 촬영금지 준비합시다. 하나, 둘, 셋. 촬영금지 나왔습니다. 크크. 배터리가 별로 없으니까 전전 모드를 켜드릴게요. 자, 이래가지고 다 했습니다. 친구들 오늘 재밌었나? 다음에 또 만나. 그러면 안녕.